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VOA 뉴스 투데이 시작합니다. G20 정상회의 마지막 날인 오늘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만납니다. 최근 북한에서 김정은 위원장을 만난 시 주석이 어떤 메시지를 전달할지 주목됩니다. 앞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은 한러 정상회담을 통해 비핵화의 상응 조치가 필요하다는 김 위원장의 말을 전했습니다. 오늘 첫 소식 오사카에 가 있는 취재 기자가 준비했는데요. 함지하 기자 전해주시죠.
네, 여기는 G20 정상회의가 열리고 있는 일본 오사카의 인텍스 오사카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G20 정상회의 마지막 날인 오늘 사우디와 중국, 터키 정상과 차례로 정상회담을 개최합니다. 가장 관심이 큰 것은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과의 양자회담입니다. 시 주석은 27일 한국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회담에서 북한의 김정은 위원장은 비핵화 의지에 변함이 없으며 대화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싶다는 뜻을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에게는 또 다른 메시지가 전해질지 주목됩니다. 앞서 28일 새벽에는 한국의 문재인 대통령과 러시아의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정상회담을 벌였습니다. 역시 지난 4월 김 위원장을 만난 푸틴 대통령은 안전보장이 핵심이며 비핵화에 대한 상응 조치가 필요하다는 김 위원장의 말을 문 대통령에게 전했다고 한국 청와대가 밝혔습니다. 시 주석이 전한 김 위원장의 발언과 같은 맥락으로 보입니다. 이런 가운데 트럼프 대통령은 오늘 오후 숙소인 호텔에서 기자회견을 엽니다. G20 정상회의 성과와 이후 한국 방문과 관련한 내용들이 소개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 뒤 한국으로 출발하는데 30일 문재인 대통령과 정상회담을 하고 이날 오후 비무장지대를 방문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앞서 일본 아베 신조 총리와 만나 북한의 핵과 미사일 프로그램에 가해진 유엔 안보리 대북 결의를 계속 완전히 이행하기로 합의했습니다. 마이크 폼페오 미 국무장관도 고노다로 일본 외상과 만나 북한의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 즉 FFVD에 대한 양국의 의지를 재확인했다고 미 국무부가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 방한 기간에도 미북 대화 재개와 관련한 메시지와 함께 제재 유지와 최종적이고 완전히 검증된 비핵화와 같은 미국의 원칙적인 입장이 강조될지 여부도 주목됩니다. 지금까지 일본 오사카에서 VOA 뉴스 함지하입니다.
네, 앞서 전해드린 대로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에서 곧바로 한국으로 건너가 문재인 대통령과 북한 문제 등을 논의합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이 북핵 협상의 직접적인 촉매제가 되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이 나왔습니다. 미국 내 전문가들은 두 정상의 대북 접근법의 차이를 좁히는 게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이어서 김카니 기자가 보도합니다.
데니얼 스나이더 스탠포드 대학 연구원은 VOA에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이 교착 상태에 빠진 미북 협상의 진전을 만들어낼 가능성에 회의적 견해를 나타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과 김 위원장이 친서를 주고받으며 기대감을 높이고 있지만 구체적인 쟁점에서 하노이 때와 달라진 게 없다는 겁니다.
There's no indication that anybody has Beyond the positions that they had when the talks broke down in Hanoi in February. And there's no negotiations that have gone on on a working level. In fact, the North Koreans have refused to engage in that.
크리스토퍼 힐 전 국무부 동아태 차관보는 트럼프 대통령의 협상 방식이 여전히 변수로 남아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미북 정상 간 관계는 협상과는 무관하며 친서 내용에서부터 협상의 문제점에 이르기까지 모든 게 불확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I'd like to know what's in the letters. I'd like to see some more and some indication of what the real problems are. There's no transparency to this. We're just kind of guessing.
트럼프 대통령의 방한이 비핵화 협상의 진전으로 이어지기는 어렵지만 대신 문재인 대통령의 국내 입지를 강화시키는 기회가 될 것이라는 진단도 나왔습니다. 대북 문제와 관련해 국내적 비판에 직면한 문재인 대통령이 트럼프 대통령을 통해 미한 공조 메시지를 줄 수 있다는 설명입니다.
So I think it's important for Moon to be able to convey the idea that they're still acting in some degree of coordination with the United States on this, and that there's still some openings for dialogue and even possibly negotiation.
전문가들은 여러 변수와 한계 속에서 열리는 이번 미한 정상회담이 두 나라 대북 접근법을 일치시키고 상호 이해를 높이는 계기가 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힐 전 차관보는 현재 미한 양국이 북한에 갖는 신뢰도의 차이가 있다면서 두 정상이 이런 차이를 극복하고 공동성명 등을 통해 같은 목소리를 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로버트 아인혼 전 국무부 비확산 군축 담당 특보도 위험 요소를 최소화하기 위해서는 미한 고위 당국자와 실무진들 간의 밀접한 공조와 꾸준한 정보 교환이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VOA 뉴스 김칸입니다.
안토니우 구테흐스 유엔 사무총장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28일 G20 정상회의가 열리는 일본 오사카에서 만나 한반도 문제 등을 논의했습니다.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시 주석에게 유엔은 중국이 한반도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한 점을 높이 평가했다고 말했다고 중국 언론이 보도했습니다.
当地时间28号国际形势正处 在关键时刻，贸易领域关系
유엔 대변인실은 두 정상이 한반도 정세와 유엔 개혁 문제를 논의했으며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계획 이행에 중국이 주도적 역할을 하고 기후 문제 해결에 관여한 것을 평가했다고 전했습니다.
应对气候变化、推进发展 等方面做 出的重要贡献。习近平始终坚持多边主义。
구테흐스 사무총장은 이에 앞서 아베 신조 일본 총리와도 회동하며 한반도 상황을 포함해 상호 우려 사안을 논의했다고 유엔 측은 밝혔습니다. 이 북한 화물선 태양호가 대북 제재 금수 품목인 북한산 석탄을 베트남 해역에서 불법 환적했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이 태양호는 불법 환적을 숨기려고 다른 선박의 정보를 도용해 신호를 위장하는 방식을 시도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박승혁 기자의 보도입니다.
북한 평양 인근의 송림항에서 길이 146m급 대형 화물선이 석탄을 싣고 있는 모습이 지난 5월 20일 위성사진에 찍혔습니다. 이틀 후 같은 배가 남포 서해 관문에서 출항 대기하는 모습도 포착됐습니다. 1985년에 건조된 북한 화물선 태양호였습니다. 5월 22일 남포항을 떠난 태양호는 8일 뒤 베트남 인근 통킹만에 도착한 뒤 선박 대 선박 불법 환적으로 석탄을 판매했다고 영국 합동군사연구소 루시가 밝혔습니다. 연구소는 태양을 추적하다라는 제목의 보고서를 통해 태양호의 위성사진과 선박 자동식별장치 기록 등을 제시했습니다. 또 태양호가 단속을 피하기 위해 몽골 국적 선박 크리스퍼 싱가호의 선박 정보와 선박 자동식별장치 신호를 도용했다고 밝혔습니다. 국제해사기구 IMO가 부여한 자신의 식별 번호가 아닌 크리스퍼 싱가호의 해상이동 업무 식별 번호를 송출하며 이동한 뒤 불법 환적을 했다는 것입니다. 연구진은 크리스퍼 싱가호의 길이는 61m로 신고돼 있는데 위성사진에 나타난 선박의 길이는 146m였고 태양호의 특성인 크레인 3개와 화물실 5개가 사진에 드러났다고 밝혔습니다. 연구진은 최대 적재량이 17,300여 톤인 태양호가 석탄을 가득 적재했다면 약 160만 달러를 벌었을 것으로 추산했습니다. 일반 화물선으로 분류되는 태양호는 벌크선인 와이즈 어네스트호에 비해 약간 작지만 그래도 북한이 소유한 선박들 중에는 큰 편으로 알려졌습니다. 연구진은 북한의 제재 회피 기술이 점점 진화하고 있다면서 유엔 회원국들은 단속을 더 강화해야 한다고 지적했습니다. VOA 뉴스 박승혁입니다.
유엔은 북한 내 인권범죄 사례들에 관한 정보의 보관 장소로 사용될 데이터베이스를 개발하고 있다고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가 밝혔습니다. 유엔 인권 최고대표 사무소는 최근 발표한 2018 유엔 인권보고서에서 이 같은 내용을 소개하며 이 데이터베이스가 향후 책임 규명과 처벌을 위한 국내 혹은 국제기구들을 위한 필수 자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또 유엔은 북한 인권유린의 책임 규명과 처벌을 위한 노력을 강화하고 있으며 탈북자들을 계속 면담하고 북한의 형사사법 제도와 관련한 법률과 법령들을 수집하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스콧 모리슨 호주 총리는 북한 유학 중에 최근 실종된 것으로 알려진 호주인 알렉 시글리 씨와 관련해 매우 우려한다고 밝혔습니다.
Trouble, and you can see the insurance is funding as well, and the expressions of support and assistance that come from other the nations I've met.
G20 정상회의 참석을 위해 일본 오사카를 방문 중인 모리슨 총리는 28일 호주 방송과의 인터뷰에서 호주 정부는 시글리 씨의 행방과 상황에 대한 정확한 파악을 최우선으로 생각한다면서 이같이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각국이 안타까움을 전하고 기꺼이 돕겠다는 의사를 밝혔다면서 이 문제에 계속 노력을 집중하고 확실한 진상을 파악한 이후 조치에 나서겠다고 말했습니다. 북한 당국은 시글리 씨의 행방에 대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
국제적십자연맹이 북한에서 진행 중인 가뭄과 식량 부족에 대응한 긴급행동계획을 오는 10월 6일까지 2개월 연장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적십자사는 긴급행동계획이 연장되면서 예산도 7만 8천 달러에서 25만 6천 달러로 증가했고 북한 내 수혜자도 2만 2천여 명에서 3만 4천여 명으로 늘어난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긴급행동계획을 연장함으로써 가뭄에 대비한 계획을 이행하고 필요한 물품을 조달하는 데 충분한 시간이 제공될 것이며 비료와 수인성 질병의 확산 예방에 추가로 필요한 문제도 별도로 다뤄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지난 5월 6일 시작된 긴급행동계획은 오는 8월 6일 종료될 예정이었지만 국제적십자연맹은 최근 북한의 상황과 필요를 반영해 북한 적십자사와 함께 사업 연장을 검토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이상으로 VOA 뉴스투데이 마칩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